일으켜서 성공하고 황제로 즉위해 후주를 건국하였다. 이 과정에 조광윤 역시 참여하여 후주의 건국을 도왔다. 특이하게도 951년 곽위가 반란할 당시 일가가 멸족한 탓에 곽위의 후임 황제는 곽위와 성이 다른 시씨이다. 자신의 아내의 조카를 후계자로 임명하였다. 시영이 제위에 오르자 그가 후주 세종이다. 조광윤은 후주의 군관으로서 이러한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곽위가 세상을 떠난 뒤 후주 황제의 아래에서 조광윤은 근위군 장군이 되었다. 이후 세종의 남정에 참여하며 군인으로서 권력을 잡게 된다. 이후 세종이 죽자 그의 아들인 시종훈이 후주의 황위를 계승했는데 당시 그의 나이는 겨우 7살에 불과했다. 따라서 5대 10국이라는 전란의 시대에 어린 황제의 불만을 느낀 군인들은 자신의 수장인 조광윤을 황제에 옹립.